옳지. 안녕하세요. dolbom 훈련사 정재원입니다. 오늘은 강아지가 물어선 안 되는 걸 물었을 때, 먹어선 안 되는 걸 입에 넣었을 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강아지가 그런 걸 입에 넣었을 때 보통 억지로 빼앗는 경우가 많죠. 힘으로 막 당기거나 입을 강제로 벌려서 이물질을 꺼내기도 하고요. 혹은 이런 상황에 달관해버려서 그냥 포기해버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우선 강아지 입에 있는 걸 강제로 빼앗는 건 당연히 안 좋아요. 그건 강아지에게 굉장히 안 좋은 경험입니다. 그렇게 강제로 빼앗기는 경험이 누적되면 강아지에게 안 좋은 버릇이 생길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소유욕이 강해지면서 공격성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물질을 먹는 이식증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또 빼앗으려고 애매하게 자꾸 당기게 되면 강아지 입장에서는 놀이가 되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 상황에 재미를 느껴버려서 놀기 위해 이것저것 물고 보호자님의 관심을 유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물어도 되는 것과 물면 안 되는 걸 가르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할 이야기 내용은 강아지가 물면 안 되는 걸 물었을 때를 대비해서 특정 물건을 강아지 입에서 안전하게 돌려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강아지가 무언가를 입에 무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호기심과 본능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강아지마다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사냥 본능을 다 가지고 있어요. 강아지들이 터그놀이를 좋아하는 게 이 사냥 본능이 충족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강아지가 입에 넣은 걸 자꾸 당겨서 빼앗으려고 하는 상황, 터그놀이랑 비슷하지 않나요? 사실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강아지가 느끼기에는 똑같을 거예요. 욕구가 충족되면서 재밌는 순간인데 이 사냥감을 놓고 싶을까요? 당연히 놓고 싶지 않겠죠. 그럼 놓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욕구가 충족되고 재밌어서 놓지 않기 때문에 놓게 하려면 반대로 재미없게 하면 됩니다. 강아지 입장에서는 살아서 움직이는 사냥감은 재밌지만 죽어서 움직이지 않는 사냥감은 재미가 없어요. 강아지가 입에 물고 있는 걸 죽은 사냥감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것이 움직이지 않게 하세요. 우리가 그걸 당기게 되면 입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는 것이고 흔들리는 것도 살아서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 흔들리지 않게 꽉 잡고 고정시키세요. 강아지가 입에 문 물체를 움직이지 않게 했다면 이번에는 강아지를 움직이지 않게 하세요. 그렇게 하려면 앉거나 엎드리게 하면 조금 더 좋겠죠. 사냥을 하거나 놀 때는 강아지가 활동적인 상태가 되는데요. 이 강아지를 정적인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강아지를 정적인 상태로 만들면 자연스럽게 흥분도는 내려가고 차분해질 거예요. 흥분한 강아지와 차분한 강아지 중 어느 쪽이 입에 문 걸 잘 놓게 되는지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강아지와 사냥감을 둘 다 정적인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강아지는 앉거나 엎드리게 하는 게 좋고 훈련 도구는 터그가 좋습니다. 다른 장난감이나 수건 등에 비해서 흔들림이 적거든요. 놓게 하는 훈련을 하는데 앞에서 흔들흔들 하면서 강아지를 유혹할 필요는 없겠죠. 그렇다고 없는 터그를 구매할 필요는 또 없어요. 있으면 좋다는 거지 없으면 없는 대로 수건이나 다른 장난감으로도 충분히 훈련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후에도 편의상 터그라고 이야기하겠지만 다른 장난감이나 도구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렇게 놓게 하면서 강아지가 입에서 터그를 놨을 때 타이밍을 맞춰서 놔라고 명령을 입히세요. 그리고 놓게 되면 칭찬이랑 보상을 해주시고요. 또 처음에는 꼭 바로 돌려주셔야 돼요. 놔라는 명령에 의해서 놓는 걸 배우고 있는데 그걸 빼앗기게 되면은 그 명령을 잘 따르지 않겠죠? 그래서 빼앗는 게 아니라 더 재밌는 놀이가 이어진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렇게 훈련을 반복하게 되면 턱을 꽉 잡지 않고 음성 명령어 놔만으로 놓게 될 거예요. 턱을 물었다가 명령어만으로 쉽게 놓게 된다면 터그가 아닌 다른 걸 물었을 때도 놓게 될 거고요. 처음에는 물었던 터그를 놓는 동작이지만 이걸 반복하고 확장해서 입에 문 것은 무엇이든 놓게 하는 거죠. 물론 이 단계까지 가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아요. 그렇지만 여기까지 된다면 이제 물티슈나 수건 등을 가지고 강아지와 씨름하는 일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이 훈련이 잘 된다면 집에서뿐만 아니라 산책 나가서 땅에서 이물질을 주워 먹는 강아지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산책과 관련 없는 훈련 같지만 이 훈련으로 강아지와 함께하는 산책이 한결 편해지는 거죠. 강아지 훈련은 이런 식으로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게 상당히 많아요. 문제 행동도 마찬가지인데 특정 상황에 대한 문제는 그 상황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관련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모이고 모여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강아지가 다 좋은데 이것만 고쳤으면 좋겠어요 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고, 다른 훈련을 했는데 보호자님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막 좋아지기도 한답니다. 그럼 꾸준한 교육으로 아름다운 반려생활 하세요. 저도 꾸준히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